안녕하세요. 어, 클라우드 환경의 쓰리디 모델링과 앱을 활용한 스마트 향기 모듈 제작에 함께 공부하게 될 어, 이승규 교수입니다. 어, 오늘은 사 차시입니다. 모듈의 전원 회로와 어, 제어기의 하드웨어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본 단원에서는 향기 모듈에 사용되는 어, 전원 회로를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모듈 제어기의 특성과 하드웨어 사양을 알 수가 있죠. 우선 정전압 공급 장치입니다. 음, 기본적인 정류 회로 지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두었는데요. 좌측 그림을 보시면서 일단 교류 전원을 직류로 변환하는 것이 바로 정류라는 것이죠. 어, 좌측에 나와 있는 전파 정류 위에 있는 그 다이오드가 브릿지 다이오드인데, 이러한 다이오드를 사용해서 어, 가장 기본적인 전파 정류 회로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우측은 반파 정류 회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모듈에 적용한 회로는 어, 출력단의 리플을 제거하기 위해서 어, 부하단에, 요 부하단에 정전압 조절기, 즉 constant voltage regulator를 회로에 삽입, 삽입해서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정전압 조절기를 사용한 전원 공급 회로를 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제시된 회로는 뭐 인터넷 사이트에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 회로이며 어, 씨원과 씨투의 값이 다소 다른 회로들을 볼 수 있지만 정전압 조절기를 사용하는 것이라면 큰 차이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칠십팔 에스 공구는 어, 저잡음과 매우 잘 조절된 전원을 유지하면서 어, 최대 이 암페어 연속 출력을 제공할 수가 있어서 굉장히 안정적인 regulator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회로는 어, 추가 구성 요소 없이 동작이 됩니다. 그리고 역방향 전원을, 어, 전원 유입을 보호하기 위해 입력단에 일 엔 오사공공이라고 하는 다이오드를 삽입했습니다. 그리고 씨원의 추가 평활 회로를 가질 수 있도록 이백이십 마이크로를 달아주었고요. 그리고 전원, 어, 공급을 하는 회로 쪽에 출력단이 되겠죠. 어, 저주파 스위칭 잡음을 제거하도록 어, 사십칠 마이크로가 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 사용된 부품을 간단하게 보신다면 우선 다이오드입니다. 다이오드의 특성은 역기전력을 방지하고 정류를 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정전압 regulator입니다. 칠팔공구는 어, 십이에서 삼십오 볼트의 직류 전압을 입력할 때 에, 출력으로 구 볼트를 균일하게 출력해주는 어, regulator입니다. 소자입니다. 그리고 어, capacitor로 씨원과 씨투라고 되어 있는데 입력단과 어, 출력단의 잡음 및 어, 전압의 불균형에 대한 부분을 조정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전원 공급기를 제작할 때 어, 부품을 먼저 준비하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breadboard에 부품을 배치하고 회로를 서로 연결하고 입력과 출력 파형들을 찍어볼 수 있다면 가장 좋을 것이고, 그 다음에 어, 그리고 정상적인 출력이 나올 때 실제 피씨비 회로에 부품을 꽂아서 납땜을 해서 어, 사용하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가정에 구 볼트라든지 어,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이런 어댑터를 다이렉트로 여기 꽂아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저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였지만, 만드는 방법은 제시하였지만 어, 제가 사용한 것은 여기에서 십이 볼트 어댑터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제 입출력 파형을 찍어 본다면 저도 입출력 파형을 한번 찍어 본 거죠. 어, 위에 있는 부분이 입력단이 될 것이고 아래에 있는 부분이 출력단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제어기 특성 및 하드웨어 사양입니다. 아두이노 우노 알 쓰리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곳에 들어가면 좀 더 많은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 어, 여기에 설명을 마치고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두이노 우노 보드의 하드웨어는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해서 오픈된 모든 자료들을 회사의 홈페이지에 올려놓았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여기에 있는 칩, 칩이 있죠. 어, 메가, 메가 십육입니다. 데이터 통신부에 해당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어, 우측에 상단에 있는 이 회로 부분은 전원 공급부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어, 메가, 메가, 메가 십삼입니까? 음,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은 입출력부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어기의 pinout diagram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두이노 우노는 어, 메가 삼이팔이네. 어, 앞부분에도 삼이팔이겠죠. 메가 삼이팔피를 기반으로 하는 어, 마이크로 컨트롤러입니다. 어, 그리고 이게 아트메가라고 되어 있는 데는 회사 이름이겠죠. 어, 그리고 열네 개의 디지털 입력과 출력 핀이 있습니다. 이 중에 여섯 개는 피더블유엠 출력으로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이 피더블유엠의 출력으로 상당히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죠. 모타의 속도 제어라든지 우리가 엘이디 조명의 전원의 밝기 제어, dimming 장치죠. 그런 것들도 여기에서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개의 아날로그 입력, 그리고 십육 메가의 crystal oscillator가 사용됩니다. 이 보드에 전반적으로 십육 메가의 십육 메가를 기준으로 하는 clock이 흐른다는 것이죠. 그리고 유에스비 연결, 유에스비 연결이라고 하는 것은 전원도 공급하지만 어, 이것을 통해서 프로그램 uploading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전원 잭, 아이씨에스피 header, 그리고 리셋 버튼이 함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어기의 포트 기능을 표시한 것인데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자면 어, 보드의 핀 번호와 각 핀에 대한 기능을 표시하였지만 일반적으로 입출력 포트로 이제 사용하는 것 이외에 그 핀에 중복해서 아날로그 또는 통신에 필요한 포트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해서 적절하게 사용을 해본다면 아주 어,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작은 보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제어기의 기능 할당입니다. 여기에 메가 십육이 할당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송수신에 대한 부분, 데이터 송수신에 대한 부분과 인터럽트를 여기에서 관장을 하고 있고요. 또한 유에스비 전원 공급과 프로그램 uploading 그리고 모니터링에 관련되는 부분도 이 칩에서 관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씨에스피라고 앞부분에서 이야기를 했지만 아이씨에스피라고 하는 것은 In-Circuit Serial Programming이라고 하였는데, 보통 우리가 어, 최근에 이제 많이 사용하는 칩들을 보면은 보통 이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직접 칩에다가 어, 엠씨유에, 엠씨유는 유닛, 유닛입니다. Micro Control Unit입니다. 이 유닛에 직접 프로그래밍 가능한 통신 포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통, 제어기의 핀과 전원 연결인데 여기에 나와 있는 그림에서 보시는 이 부분은 외부 전원 공급 단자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여덟 개의 핀 중에 네 개를 설명하였는데 포트 입출력 설정을 위한 점프 핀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두 개 있는 핀은 자동 리셋을 제거하는 핀입니다. 어, 그리고 함께 어, 아두이노 우노를 제공한 어, 회사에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결이 돼서 돌아, 들어왔습니다. 여기서는 간단하게, 물론 여러분들이 이제 학습 도중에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아마 여러 수차례 이 홈페이지에 들어오겠죠. 그러나 제가 이제 한번 훑어봐 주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이 좀 안정적으로 찾아볼 수 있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드의 개요부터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그리고 우노라는 뜻은 음, 이탈리아어로 하나라는 뜻을 이야기한답니다. 그래서 어, 우노에 대한 이야기들이 처음에는 우노가 무엇이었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보드 하나로도 충분하다 뭐 이런 이야기인지 이탈리아의 이게 넘버 원이라는 건지 어쨌든 예, 재밌는 우노라는 단어네요. 그죠? 어, 그리고 밑으로 쭉 내려가 보면은 마이크로 컨트롤러의 기술 사양에 들어가서 마이크로 컨트롤러에 보시면은 메가 삼이팔 피라고 하는 칩, 이 칩은 마이크로칩사에서 나오는 거죠. 마이크로칩사에서 나오는 메가, 메가 여기에 있는 여러 가지 요, 요렇게 시작되는 번호를 가진 어, 칩들의 데이터 시트입니다. 여러분들이 좀 더 상세한 공부를 위해서는 어, 이 데이터 시트들을 많이 참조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피롬이 일 킬로바이트 달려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 시계 속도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아마 어, 번역 과정에서 시계 속도라고 되어 있는데 이야기하던 oscillator입니다. 십육 메가헤르츠. 사람의 심장 부분에 해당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사이즈가 나와 있습니다. 무게는 무려 이십오 그램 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주 육중한 어, 기계들도 돌릴 수 있는, 그죠? 어, 작은 저울은 천근의 무게를 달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들 볼 수가 있네요. 그 다음에 어, 여기 회로도 중에 아마 여기에 어, 파워포인트에 있는 회로도도 피디에프 회로도에 나와 있는 요 자료를 어, 복사를 해서 집어넣어 놓은 건데요. 오픈 하드웨어라고 하는 부분이 실감이 나는 이야기죠. 예, 그래서 여기 모든 부분들을 우리가 이 보드가 아니고 다른 것으로도 부품을 사서 만들 수도 있도록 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interactive load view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밀, 뭐 당겼다 밀었다 이렇게 크게 보고 아주 상세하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죠? 이 정도면은 마이크로 프로세서 좀 했는 사람들 또는 전자를 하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어, 쉬운 회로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피씨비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피씨비는 실제로 이런 부품들을 얹기 위해서 회로들을 완성해서 어, 아두이노 우노 보드에 부품을 다 떼어내면 이런 회로가 나오겠죠. 이가 양, 사, 뭐 양면인지 사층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리고 요거는, 여기는 어, 부품을 장착한 어, 쓰리디 모델링이죠. 쓰리디 모델링. 예. Fusion 삼백육십에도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 여기서 뭐 굉장히 다양한 것들을 어, 올려놓았습니다. 그래서 전문 기술 서적에서부터, 그죠? 여러분들 스스로 공부를 하려면 이쪽에 아두이노의 documentation 사이트가 있답니다. 거기에 들어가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시고, 그리고 다른 보드와의 차이점도 나와 있고, 그죠? 그리고 메모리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메모리는 메가 삼이팔의 용량이 삼십이 킬로바이트 바이트라고 그러죠. 그리고 어, bootloader가 영 점 오 킬로바이트를 차지하고 있네요. 그 다음에 핀 매핑을 한번 봅시다. 메가 요거는 삼이팔피에 대한 핀 매핑, 제조사 사이트에서 제공해 주는 것이기 때문에 뭐 다른 데 찾을 것 없이 여기 바로 들어오면 찾습니다. 인터넷 사이트에 여기에 관련된 것들이 너무 많아서 어떤 것이 정통인지 잘 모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이트에 들어오신다면 여러분들이 쉽게 찾아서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요 사이트에 들어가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할 수 있는, 학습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이야기해 드렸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전압 조절기를 사용해서 전원 공급 회로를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그죠? 하지만 우리는 어, 무엇을 쓰다, 사용했죠? 집에서 돌아다니는 어, 구 볼트나 십이 볼트나 뭐 이십사 볼트, 뭐 십이 볼트나 구 볼트가 많겠죠. 어, 그런 어댑터를 가져와 가지고 다이렉트로 꽂아서 사용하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두이노 우노 알쓰리의 하드웨어 특성을 알아보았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으나 집중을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